경전에 부처님 삼십이 상 팔십 종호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펼쳐놨을 뿐만 아니라 수보리에게, 금강경의 주인공 수보리와 석가모니와의 대화 내용 중에도 수보리야, 아라한이 되면 삼십이 상을 구축해야 되느냐 안 해도 되느냐 하고 묻습니다. 이때 수보리는 부처가 되면 반드시 삼십이 상을 구축돼야 됩니다 하고 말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혹시 또 후학들이 삼십이 상만 갖췄다고 부처라고 상을 낼까봐, 잘못 오해할까봐, 그러면 수보리야, 전륭서왕도 부처이냐 하고 묻습니다. 그런데 수보리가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 삼십이 상만 다 갖췄다고 부처는 아니다. 그러나 삼십이 상을 구축하지 않는 부처 또한 없다는 것을 석가모니는 수부, 제자 수보리에게 일러줍니다. 이 내용을 잘 들으시면 여러분이 몸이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경전에 나와 있는 그대로를 제가 제 몸과 제 몸에서 벌어진 것을 체험으로 여기서 여러분한테 적나라하게 보여줄 터이니 여러분의 몸도 어떻게 바뀌어가야 되는지를 깊이 사색하시기 바랍니다. 하여 전륜성왕이 모습만 갖췄다고 부처라 할 수 있겠느냐? 육계만 섰다고 무조건 부처이냐? 마음장상만 일어났다고 부처이냐? 사람은 극도로 이완된 사람들은 수행하지 않아도 육계가 섰는 사람도 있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 하여 혹 육계만 쓰고 모양만 갖췄다고 부처라고 상을 낼까봐 석가모니는 수보리에게, 후학들에게 모습만 갖췄다고 부처가 아니지 않느냐? 모습만 갖췄다고 부처라면 저 전륭상도 부처이냐 하고 물었었고, 또 석가모니 역시 삼십이 상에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그 수보리도 세존과 스승과 같이 같은 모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수보리는 자기의 몸이 석가모니와 똑같이 삼십이 상으로 형성돼 바뀌어가는 것을 보면서 아, 깨달으면 다 이렇게 바뀐다는 것을 서로 알기에 스승과 제자가 주고받는 내용이 금강에 실어져, 실려져 있던, 제가 오늘 과학, 과학적인 시대에 와서 왜 그렇게 육계가 서는지, 마음장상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림으로써 수행자 여러분이 잘못된 매도 사도들이 잘못되지 않도록 또는 수행자가 잘못하지 않도록 바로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갈비뼈가 대부분 사람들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처져 있습니다. 이렇게 처져 있으면 여기 있는 이 마지막 경추 끝부분이, 이 부분이 온몸의 호흡신경하고 연결되어 있는 컨트롤하는 숨뇌를 얘가 압박을 합니다. 이 갈비뼈가 아래쪽으로 처져 있으면 이 경추 끄트머리 붙어있는 요 뼈가 숨뇌를 압박합니다. 숨뇌를 얼마만큼 압박하느냐에 따라서 호흡신경이 팔십, 이십 퍼센트를 상실시키느냐, 오십 퍼센트를 상실시키느냐, 또는 팔십 퍼센트를 상실시키느냐에 각각 다르듯 호흡신경이 다 살아나려면 누르고 있는 이 경추가, 이 경직이 숨뇌의 압박에서부터 다 놔줘야만 합니다. 그런데 지구촌에 있는 모든 인류들은 지구가 내려누르는, 우주가 내려누르는 중력의 힘 때문에 그 어느 누구도 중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중력에 들어누르는 중력의 힘 때문에 장기들은 아래쪽으로 처지게 되고 이 압력에 이기지 못해 갈비뼈는 아래쪽으로 요렇게 처져 버립니다.
이, 이, 이 상태에 있는 이 갈비뼈를, 이 수행을 성공한 깨달은 자들은 이 모습이 갈비뼈가 어떻게 바뀌어가야 되느냐면 이쪽에 흐르는 모든 척추신경들을 다 살려내서 뿐만 아니라 살려내고 앞쪽으로 흐르는 복직근, 여기서부터 연결되어 있는 이 복직근 여기까지 연결됐죠. 이 치골까지, 이 치골까지. 여기서부터 연결된 내려온 이 복직근을 모두 부들부들하게 놔주고 뒤쪽으로 굳어버린 이 기립근을 부들부들하게 놔주면 이 몸뚱아리는, 이 갈비뼈는 이렇게 원래 상태를 향해 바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바뀝니다. 이 법문 듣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갈비뼈는 어느 쪽으로 향했는지를 보세요. 몸이 납작한 사람일수록 이 갈비뼈는 이렇게 쳐져 있을 겁니다. 여성들 같으면 유방이 아래쪽으로 쳐져 있는 사람일수록 갈비뼈는 아래쪽으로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버린 우리의 기립근을, 척추를 이렇게 바로 세우셔야 됩니다. 이렇게 세우게 되면, 세웠을 때 점점 위로 이렇게 제자리를 돌아갈 때 우리의 몸은, 모습은 어떻게 바뀔까? 먼저 뒤쪽으로 흐르는 이 기립근이 인대처럼 단단하게 굳어버린 이 기립근이 부들부들하게 이완시켜주고 신경이 살아나면 이 기립근이 목을 타고 위로 올라와서 이 근육이 놔주면 이때 머리에 육계가, 이 머리 육계 이거는 이 뒤쪽으로 흐르는 이 기립근이 놔줬을 때 육계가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립근 놔주지 않고 이거 놔주지 않고 절대 기립근은, 육계는 형성되지 않습니다. 또한 이 뒤쪽 흐르는 척추 기립근을 놔줘서 부들부들 어린아이 기립근까지 만들어서 허리가 바로 이렇게 서려면 앞에서 잡아당기고 있는 이 복직근 또한 고래심줄 같은 얘 또한 놔줘야 됩니다. 근데 이 복직근이 중심, 중심 부위에 움켜쥐고 틀어지고 있는 요 부위가, 요 부위가 어디죠? 요 부위. 요쯤 되는 요 부위가 어디? 여기. 여기가 뭐, 여기가 어떤 부위입니까? 예? 배꼽이잖아. 요 뒤가 천골이고.
배꼽을 중심으로 이 복직근을 잡아당겨서 단단히 굳어있는 이거, 이거 놔주지 않으면 복직근이 놔지지 않고, 이 복직근이 놔주지 않으면 이 척추가 절대 올라가지 않지. 그러니까 뭐예요? 이 잡아당기고 있던 배꼽이 놔주면 요렇게, 요렇게 있던 근육들이, 이 근육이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냐면 남성의 성기까지, 여성의 자궁까지 연결됐어요. 이 근육이. 배꼽 중심에 뭉쳐있는 이 근육들이 남성의 성기까지 근막이 그렇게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육 근막이. 이렇게 당기고 있던 얘가 복직근이 이완되면서 이 척추 전체가 위쪽으로 향해서 이렇게 올랐을 때 여기 밑에 붙어있던 이 근막들이 위로 따라 올라갈까요? 얘들이 그대로 가만히 있을까요? 당연히 얘들도 이렇게 있을 때와 이가 이렇게 올랐으면 여기 있는 근육 근막들도 따라 위로 올라가겠지. 이렇게 따라 올라갈 때 남성들 성기가 말 성기같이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요것을 보고 부처님 삼십이 상 중에 아라한의 성기는 마음 장상이다 하고 아주 대표적으로 경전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깨달은 육계를, 육계가 쓴 사람이 이 복직근이 어떻다는 얘기예요. 이 등쪽으로 흐르는 기립근 이완되고 이 얘가 잡고 있던 게 놔주면 허리는 반드시 이렇게 섰다는 얘기지. 자, 이런 과정을 자신의 몸이 그렇게 바뀌어가는데 변해가는데 이거 모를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안 되고서야 이렇게 돼봐야만이 자신의 몸에서 벌어지는 행복들이 자기가 그렇게 만들어 봐야 상대들도 그렇게 만들어서 가고 있는지 아니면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지 요 갈비뼈가 납작해져 있는지 올라서 있는지 그걸 어찌 알아? 자기가 이렇게 올라가 봐야 알지.
근데 대부분 수행자들이 이 척추 기립근을 고사하고 여기에 붙어있는 요조차도 못 열어요. 소위 말해 단전조차도 못 열어. 이걸 붙들고 몇십 년을 고통스럽게 수행하다 결국 열지 못하고 허리 똑바로 세우지도 못한 채 그대로 요절해 죽어갑니다. 자, 요쯤 오면 이제 여러분한테 내가 무엇을 보여줘야만이 아, 정말 깨달은 자의 몸은 어떻게 만들어져 가야 되는지, 불교에서 말하는 삼십이 상 중에 육계는 어떤 원리로 구축되는지, 마음장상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걸 내가 증명을 해줘야만이 많은 수행자들이 제, 제대로 수행의 길을 갈 것 같아 이 법문을 드리는 것이니까 깊이 사색하시기 바랍니다. 내 제자 중에 팔십, 올해 팔십 살 된 제자 한 분이 계십니다. 팔십 살이면 거의 일반인들 같으면 거의 뭐 이제 몇 년 안 남았죠. 살 날이. 근데 그 제자 처음 날 만났을 때 오 년 전입니다. 칠십오 세인가 칠십사 세인가. 그때 저를 만났을 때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기억하고 계시지? 요렇게 됐었다는 사실. 여기가 함몰된 채. 쭈글쭈글 이 배, 복부 이쪽이 쭈글쭈글 이 상태에서 저를 만났어요. 근데 이 어른은, 이 수행자는, 이 제자는 연세가 계시다 보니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이것을 하지 못하면, 이걸 제대로 돌리지 못하면 수행은 어렵다는 것을 아셨, 아셨기 때문에 여러분보다 몇 곱절 더 입을 악물고 여기를 풀고 척추를 풀었습니다. 여러분이 한 시간 할 때 그 제자는 열 시간을 했고, 여러분이 저희 같은 스승을 의심스러워할 때 저 제자는 요만큼도 의심스러워하지 않고 스승이 이뤄준 대로 하나도 놓치지 않고 먹는 거 하나까지 모두 챙겨서 스승의 말이라면 저를 깨달은 자로 그대로 받아들여서 조금도 놓치지 않고 수행 매진한 결과 육 년 가까이 세월이 흘렀는데 다른 사람들은 요거 피지 못해서 자신의 몸에서 더 함몰되고 더 쭉 찌그러들어가는, 응? 들어가면서 고통을 느끼고 있을 때 이 제자는 지극정성으로 노력한 결과 이 가슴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렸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쪽 기립근 쪽에서 다리로 연결되어 있는 이 인대들이 얘가 이쪽으로 쑥 허리가 굽어짐, 굽어지면서 이쪽으로 연결됐던 인대들이 당기고 있던 인대들이 놔줘야 하니까 다리로 내려오는 신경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구부정하던 허리가 이렇게 펴질 때 뒤에 연결됐던 인대들도 같이 늘어나야 되니까 그 나이가 팔십인데 이게 쉽게 인대가 늘어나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워. 그 고통을 입으로 악물고 버티면서 아직도 이쪽 골반이 부드럽지 못한 상태에서 이 가슴은 이미 확장돼서 들어 올려서 누르고 있던 숨뇌까지 압박해서 거의 벗어나기 직전입니다. 이 정도 되면, 이 정도 되면 가슴은 빵빵하게 이 가슴이 앞으로 둥글게 툭 튀어나오고 허리는 청년 허리같이 쑥 들어갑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을 놔주면, 숨뇌를 놔주면 호흡이 거침없이 깊어집니다. 이때부터 세포는 노화되지 않습니다. 딱 젊음을 멈춘 채, 늙음을 멈춘 채 계속 세포가 젊어져 갑니다. 그런 수행자가 이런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을 때 자신의 수행법이 맞다고 고집 피우던 자기들의 수행법이, 응? 맞다고 고집 피우면서 상을 내세우던 법상을 드러내던 수행자들은 몸이 망가져서 더, 더 초라하게 늙어가는 모습으로 두 사람들을 서로 이렇게 비교해 보면 한 사람은 정법을 만나서 젊어져가고 또 한 사람은 외도 사도 길을 걷다가 법상이 일어나서 늙음을 향해 죽음을 향해 가고, 같은 스승 아래 같은 제자이면서도 이렇게 격렬하게 극과 극으로 달리는 작금의 현실, 이런 모습을 지금 제 앞에서, 제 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조금 전에 말하는 그 수행, 그 제자 여기 와 계시잖아요. 왜 이렇게 자꾸 그 제자를 내가 이렇게 세우냐면, 마치 석가모니 때 마하가섭하고 똑같습니다. 석가모니 때도 그 많은 제자들 중에 석가모니보다 나이가 더 많은 마하가섭이 스승이 일러준 수행법을 잠시도 놓치지 않고 게을리하지 않고 다른 도반들보다 열심히 앞을 향해 용맹정진합니다. 남들보다 더 하심하고 남들보다 더 상을 내려놓으면서 남들이 입지 않는 옷, 버린 옷을 주워다 입으면서 늘 뚜지지한 모습으로 스승 옆을 지키고 따라다니던 마하가섭을 많은 도반들은 마하가섭을 아니다 하고 상을 드러내서 나이 많으신 마하가섭을 업신여겼죠. 이걸 보다 못한 세존께서 여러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마하가섭을 오른쪽에 앉춥니다. 그러고는 법의 성계자임을 공식으로 공포를 합니다. 그게 바로 석가모니 바로 이어서 법을 이어받은 마하가섭 존자입니다. 지금 여기서도 그 당시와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업신여기던 사람들이, 도반들이 그 업신여김을 당하면서도 한마디 불평을 드러내놓지 않고 혹시 혹여나 저의 법이, 스승의 법이 손상을 입을까봐 자신의 몸이 어떤 변화가 와도 다른 도반한테 일러주지, 알리지 않고 혼자 가슴속에 담아둔 채 묵묵히 세월을 흐른 다음, 지난 다음 오직 수행에만 매진한 결과 오늘날 이와 같이 단전 다 열리고 흉부 들어 올린 다음 척추 기립근이 반듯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모습을, 스승 앞에 모습을 툭 드러냈을 때 나의 한의심은 어떨 거라고 여러분 상상이 갑니까? 그렇게 사람, 많은 사람들이 제 법이 아니다 하고 자신의 몸에서 느끼는 고통만 안고 떠나갔을 때 가장 나이 많은 제자가 아라한 모습으로, 스승 닮은 모습으로 뚝 나타났는데 이 어찌 법이 내가 한이롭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여 오늘 특히 법은 증명해 보여라 하는 대목에 와서 저는 제 몸을 증명해 보였고 저로부터 저에게 지도를 받은 저희 제자, 저보다 나이가 연세 더 많은 저희 제자의 몸을 여러분한테 공개함으로써 저는 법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렇게 증명해 보이지 않는 법 모두 외도요 사도입니다. 앞으로 세월이 더 흐르면 그 제자도 나이가 먹어갈 것이고 저보다 나이가 열몇 살이나 더 높으신 분이니까 저야 거기다 되면 아직 어린아이죠. 십 년 더 흘렀을 때, 앞으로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을 때 저보다는 저의 제자 나이는 십 년 뒤면 구십이 넘어갑니다. 그때 그 제자의 모습을 보고 또한 그때 저의 모습을 봤을 때 사람들은 그제서야 이 법이 정법이라는 것을 알게 될 터이니 저는 묵묵히 저런 제자들과 함께 아스람을 지키면서 여러분을 지도할 수밖에. 이로써 법은 증명되어지는 것입니다. 법을 증명하지 못하는 자 외도요 사도입니다.
일찍 병들고 일찍 죽는 자, 아직 몸과 마음을 깨달지 못한 자입니다. 소위 밀교에서 말하는 중맥을 열지 못한 자입니다. 중맥이 열리는 자, 반드시 척추가 바로 섭니다. 중맥이 열리는 자, 반드시 이 갈비뼈는 위쪽을 향해 올라갑니다. 중맥이 열리는 자, 가슴이 갈비뼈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저 성기에 연결됐던 복직근이 근막이 잡아당기면 위로 올라가면서 반드시 마음장상 현상이 벌어집니다. 중맥이 열리는 자, 척추 또한 모든 신경을 다 놔줬기 때문에 육계는 반드시 형성됩니다. 이런 몸을 갖추지 못한 자, 아직 수행이, 수행을 어떤 방향으로 잡아야 될지 그 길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머지않아 저런 제자들과 함께 티벳 수미산에 한번 오를 겁니다. 가서 그 수행자들이 어떻게 수행을 하는지, 과연 그 중맥을 열지 못해 인간들이, 수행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죽어가는지, 병들어가는지 여러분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수행자는 산소가 부족한 고도가 높은 곳에서 수행을 하면 세포가 어떻게 병들어간다는 것도 직접 높은 곳에 가서, 산소가 없는 곳에 가서 한번 호흡을 해보면 지형에 따라서 부처가 나올 곳, 나오지 못할 곳이 확연히 달라진다는 것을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여러분 몸으로도 경험할 수가 있을 겁니다. 끝으로 수행은 반드시 이렇게 우리의 본질을, 인간의 본 모습을 바꿀 수 있다는, 바뀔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걸 믿었으면 깨달은 자들이 남겨놓은 수행 방법들을 이해를 하시고, 그걸 충분히 이해를 했으면 행동으로 옮기셔서 반드시 이와 같은 몸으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희인해 행정입니다. 증명하지 못한 법 모두 외도요 사도입니다. 법문 모두 마칩니다.